손길이가 만리장성인 남자, 리코더를 이기는 남자, 인간 넥서스라 불리는 남자, 넥서스보다 데스가 적은 원딜이라는 칭호를 받으며 진에어 시절 그가 단 한 번이라도 죽는 순간 진에어의 승률은 고작 11%로 태장군이 죽으면 진에어는 게임을 진다는 전설을 쓴 고통받는 원딜 테디의 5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희귀병. 항상 유쾌한 얼굴을 하고 극강의 친화력을 보인 테디지만 사실 그가 희귀병을 앓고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궤양성 대장염으로 대장의 원인 불명의 염증 또는 궤양이 만성적으로 생기는 질환이며 극심한 복통, 혈변, 발열, 식욕 및 체중 저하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0.1% 정도의 발병률을 보이는 이 병은 현대의학으론 원인도 치료법도 모르는 난치병으로 군면제에 해당합니다. 20살 전후로 시작해서 길어봤자 20대 중후반을 넘기기 힘든 프로판에서 군대는 꽤나 큰 걸림돌로 작용되며 때문에 선수들의 커리어를 단절시키는 요소로 작용하고 극히 일부는 제대 후 프로에 데뷔를 해 선수 생명이 짧습니다. 테디의 경우 희귀병으로 인해 군대 때문에 커리어가 단절되지 않았는데 항상 씩씩하고 밝은 모습을 보여주는 테디를 본 한편에선 에이, 프로 생활 계속하려고 수썼네 라며 말도 안 되는 억측을 부렸습니다. 언제나 팬들 앞에서 밝은 모습을 보여주는 테디지만 사실 그도 병의 후유증으로 인해 프로 도중 몸무게가 많이 빠졌으며 하루도 빠지지 않고 약을 복용해야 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해외팀에서 오퍼가 많이 왔지만 약물치료 등 병 관리 차원에서 한국이 훨씬 수월하기 때문에 한국에 남아있는다고 알려졌습니다. 뚝딱. 둘째, 기록의 사나이. 오랫동안 LCK의 최고 원딜 중 한 명이라 평가받는 그답게 인간 넥서스 테디는 프로 생활을 하며 각종 진기록을 쏟아냈습니다. 전설의 기록이 쏟아진 2018 스프링 진에어와 SKT T1의 경기 1, 2세트 사이좋게 한 세트씩 승리를 가져간 두 팀은 11회를 픽한 테디의 진에어와 뱅즈리얼의 SKT는 운명의 대결을 펼치는데 두 팀의 방패는 어떠한 방패보다 두터웠고 무려 94분 40초라는 lol 역사상 공식대회 월드 레코드 최장 경기를 펼칩니다. 특히 인간 넥서스 테디는 넥서스 그 자체가 되었는데 SKT T1에서 페이커의 카사딘을 통한 운영으로 주도권을 잡고 바론을 먹고 3억제기, 심지어 쌍둥이 포탑까지 철거를 했지만 인간 넥서스 테디는 쓰러지지 않고 미친듯한 CS 정리 능력을 보여주며 버텼고 3억제기의 쌍둥이 타워까지 내주었던 진에어는 대역전극 드라마를 보여주며 역전승을 이뤄냅니다. 94분의 대열전을 펼친 테디의 CS는 과연 어떨까요? 분당 CS로 계산하면 900개? 아니죠? 설마 1000개? 또 아니죠? 게임이 끝날 때 테디의 CS는 1465개였습니다. 1465개? 이뿐만 아닙니다. 최대 CS 기록을 가지고 있는 남자 테디는 역대 10번째로 LCK 통산 1000kill을 기록하고 그의 살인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수많은 프로게이머 중 1000kill을 달성한 선수는 극히 일부이기 때문에 이 기록도 엄청난 것이지만 더욱 놀라운 사실은 1000kill을 달성한 최고의 선수들 중 최단 기록을 달성한 선수입니다. 또한 LCK에서 가장 킬을 많이 기록한 상위 50명 중 경기당 평균 데스는 1.4death로 가장 적게 죽었지만 그의 지표를 보면 분당 데미지, 분당 CS, 평균 킬수, 킬 관여율 모든 지표에서 1위를 기록할 만큼 사려서 죽지 않는 것이 아닌 자신의 할 일은 1인분, 아니 그 이상을 꾸준히 해내며 아군에겐 장군 같은 존재지만 적에겐 공포 그 자체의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그에게도 웃지 못할 기록이 있는데 전 소속팀 진에어는 최약체였고 혼자 고군분투하는 가운데 팀원들은 모두 게임을 던져주었고 몇 번이나 no death 패배를 기록하여 고통의 상징이 되며 뱅에 이어 통산 no death 패배 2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뚝딱 셋째, 호랑이 스승 테디는 채 20살이 되기 전 19살 진에어 그린윙스에 합류하게 되었고 초특급 유망주는 팀의 멱살을 끌며 게임단을 이끌어 나갑니다. 암만 프로의 경험도 적을 뿐더러 이제 막 20살이 되는 테디는 혈기왕성하고 매운맛 키보드 워리어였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매운맛을 지닌 테디에게도 천적이 있었으니 한국 킥복싱 페더급 랭킹 1위의 체육관 사범? 게이머들과는 다소 아니 많이 낯선 스펙의 남자는 2005년 화승의 코치를 맡았으며 2010년 화승 감독을 거쳐 2013년부터 2019년까지 진에어 감독직을 수행한 한상용 감독입니다. 체육인 출신답게 그는 마음가짐, 자세 등을 중요하게 생각했는데 스타는 오랜 연습생 기간 동안 게임 외 프로로서의 마인드를 배우는데 롤은 게임을 잘하면 연습생 기간 없이 바로 프로로 되는 경우가 많다 보니 프로의 자세 예절 등의 교육을 중요시했습니다. 만 2016년 솔로랭크에서 소속팀 선수 레이즈의 장애인 비하성 채팅과 이를 보고 맞장구치는 테디의 채팅은 포착되었고 킥복싱 챔피언 출신 감독 한상용에게 보고를 받은 한상용 감독은 팀 선수들을 옹호하기보다 제보에 대해 즉각적으로 피드백을 수용하며 한마디 합니다. 사람 만들어야죠. 오히려 제보한 사람이 걱정을 하며 때리지 말아달라고 부탁합니다. 한상용 감독의 교육에 번뜩 군기가 들었던 걸까요? 일명 진에어 잔디 사건이라 불린 일화가 있는데 한상용 감독이 성적이 안 나오면 반삭발을 하고 의기투합을 하자고 했었는데 그때 테디와 소환 둘은 머리를 3mm로 완전 삭발을 해버렸습니다. 당시 메이크업 아티스트들은 머리가 엄청 뜨고 촌스러워 보여서 스프레이와 왁스를 엄청나게 뿌려도 수습이 불가능했다고 했답니다. 한상용 감독에게 다소 따끔한 교육을 받았던 테디지만 이적 후에도 한상용 감독이 이끄는 진에어 팀에 직접 찾아가 감독과 팀원들을 응원하고 한상용 감독 역시 테디에게 잘할 땐 축하의 인사를, 부진할 땐 격려의 메시지를 보내며 돈독한 사이로 지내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제가 특별하게 뭔가를 하지 않았는데 제 말을 잘 들어주고 있습니다.
뚝딱 넷째, 인맥왕. 테디는 10인싸 성격을 소유한 덕에 LCK의 대표 마당발로 유명하며 전 소속팀 진에어 동료들과 현 소속팀 SKT T1의 멤버들은 물론 자기의 정식 부인 1위 자리를 다투는 리엔즈와 케리아를 필두로 기인, 폰, 피넛, 코어장전, 마린, 도인비, 고릴라, 호잇 등 전 혹은 현 프로게이머 레전드 선수들과의 인맥을 자랑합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아예 친분이 있는 선수들과는 자기라고 부르며 의자왕의 자리에 앉았는데 자기의 조건은 생각보다 까다로운데
재밌는 남자랑 착한 남자, 약간 눈치 있는 남자, 놀 때 놀고.
테디와의 상혁이 형은 놀 때 안 놀기 때문에 자기 리스트에서 제외되었답니다. 그의 인맥은 프로게이머에서 끝나지 않았는데 만인의 남자이자 남자가 봐도 멋진 남자 강다니엘과 친하며 테디는 강다니엘의 집에도 놀러가는 사이라고 알려졌습니다. 테디의 초대로 T1 멤버 테디, 페이커, 에포트, 커즈, 강다니엘이라는 어디서 구경 못할 T1 속에 빠진 강다니엘이라는 조합이 완성되며 활발한 나락을 즐기기도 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자 김민교라 불리는 lol BJ 안녕 수야와도 실제 친구로 알려지며 그의 종잡을 수 없는 인맥이 공개되었습니다. 뚝딱. 다섯째, 입맛. 98년생 24살의 청년 테디는 할배 입맛으로 유명합니다. 식혜를 시작으로 아저씨 혹은 할아버지들이 즐기는 약과와 맛동산을 최애 간식으로 뽑으며 나이답지 않은 입맛을 보여주었습니다. 음식의 맛도 맛이지만 그는 식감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그는 음식 안에 들어간 알맹이 혹은 첨가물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해외에 가서 와인잔에 식혜를 마실 정도로 식혜 매니아로 알려졌지만 식혜 안에 들어간 쌀은 극혐이라며 절대 안 먹는다고 했으며 식혜와 더불어 자주 마시는 오렌지 주스 역시 주스 속 오렌지 알맹이도 극혐이라고 말했습니다. 갈아 만든 배 역시 알맹이가 목에 넘어가는 느낌이 너무 싫어 절대 먹지 않는답니다. 또한 빵도 좋아하고 건포도도 어느 정도 먹을만 하지만 빵에 들어간 건포도는 극혐이라고 하며 아무리 좋아하는 음식이라도 알맹이는 극구거절하는 알맹이 혐오자다운 입맛을 보여주었습니다. 다만 딱 한 가지 예외가 있었으니 유일하게 포도 봉봉의 알맹이는 선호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포도 봉봉은 인정이야.
뚝딱. 1대9의 게임을 해야 되는 소년 가장 역할과 희귀성 난치병이라는 악재까지 겹쳐 데뷔 초 그의 표정은 어두운 모습이 자주 보였지만 특유의 긍정적인 성격과 미친 듯한 실력을 꾸준히 보여주어 세계 최고의 팀인 SKT T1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어느덧 5년차 베테랑 선수로 SKT T1의 두 번째 고참이 되었는데 유일한 형 페이커와 팀 동생들을 잘 이끌어 SKT T1의 네 번째 롤드컵 트로피를 안겨주길 기원하며 오늘은 원딜러 중 텐션이 가장 높은 남자 테디의 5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5가지의 5가지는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